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비밀 말해주자.
저희는 오늘 어디를 가는 걸까요?
뭐야?
슈죽이라. 슈주다.
진짜?
어, 이거 봐.
네, 바로 나윤이의 네 번째 생일을 맞아 시크릿쥬쥬 호텔에 왔습니다.
글쎄, 주주방은 여기만 있는 거 아닐까?
이번 편에는 양평 블루밍스타 호텔의 시크릿쥬쥬 룸 소개와 나콩이의 생일 축하 브이로그를 준비해봤어요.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우와.
재밌게 봐주세요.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그러게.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우리 방은 여기 아닌가 보다.
저희는 원래 평일로 예약을 했다가 제가 갑자기 회사 일정이 생겨서 주말로 예약을 변경했어요.
어? 아, 여기도 주주방이네? 어, 삼.
평일에 가면 주주 캐리어도 선물로 받을 수 있고 가격도 조식 포함해서 일 박에 이십만 원대로 가성비가 매우 좋았어요. 너무 아쉽지만 저희는 일정이 변경되면서 일 박에 삼십팔만 원이었고 캐리어도 날아가 버렸습니다.
여기에.
엄마가 미안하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우와! 뭐야?
저희는 가장 기본인 디럭스룸을 예약했어요.
나연아! 주주방이다, 주주방! 이야! 나연이 좋아요? 진짜?
슈주이 물도 있어.
주주 이불도 있네.
미끄럼틀도 있나?
어, 진짜?
어.
우와, 저 미끄럼틀은 어떻게 타는 거지?
어, 이거 봐. 여기 뒤에 봐봐.
오, 뭐야?
헉, 뭐야?
미끄럼틀 봐봐, 미끄럼틀.
에? 이거 뭐야? 얘는 뭐였지?
방 안에 미끄럼틀과 다락방처럼 비밀의 방이 있어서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우와, 뭐야, 다락방 같이 돼 있네?
우와.
한번 올라가 봐도 돼?
안 돼. 그럼 이게 부셔져. 나도 속상해.
아빠 한번 올라가 봐야겠다.
아, 나 속상하다고 조용하지 마. 아니, 나는 엄마랑 잘 거야.
아빠는 여기, 나윤이는 저기. 잠깐만, 나윤이 이거, 나윤이가 혹시 다칠 수도 있으니까.
네.
여기다 깔아놓을까?
응?
Secret, secret, secret. 이 초록 색깔을 잡아.
복도부터 룸까지 정말 잘 꾸며져 있더라고요. 관리를 잘한 건지 낡은 부분도 없이 매우 깨끗했어요.
다 비켜봐요. 쭉 당겨.
타로다, 타로. 우와, 여기 엘리베이터도 이렇게 생겼네.
컵 어딨지?
응? 아, 컵은 가지고 와야 되나 보다.
호텔 오는 길에 쭉 맛집 같은 곳들이 많이 있어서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술도 한잔 할 수 있게 걸어서 갈 수 있는 곳으로 정했어요.
놀자. 가자, 나연. 맥주?
응.
백세주 먹을래? 어, 나연이 이것도 알아? 이거 진짜 어려운 스킬인데.
아빠, 엄마 수저 세트 세팅해주는 효콩이에 언제 이렇게 컸을까요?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
회식 레벨 만렙이네, 나연이.
응. 고마워.
낯선 사람을 조심하세요. 줄서 줄서 한 줄 줄서기.
그러면 케이크, 케이크 갖고 와서 여기서 자자. 다음에는 거기서 자.
땡땡한 것 같아.
조, 좋은데.
엄마 사진 찍어주세요.
다음에는 와서 여기서 지내.
다음번에 우리. 나윤이 너무 예쁘다.
콩순이 층에는 한쪽은 콩순이, 한쪽은 또봇으로 아이들 취향에 맞춰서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았어요.
이거 뭐야?
그거 그거 말랑핑의 그건.
이거 어디다? 나, 내가 꽂을래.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빠 이것도 뗄 수 있다고요.
그거 어떻게 떼? 지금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케이크 먹고 떼야지.
이거 초콜릿이다.
응, 아빠 먹어야지.
아, 내 생일이잖아.
나윤이 먹을 거야? 어? 나 어디 있어? 나윤이 있어? 나윤이 있어. 하나, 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윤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윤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윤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오, 후 해주세요. 다시 다시.
우와!
하나, 둘, 셋.
후, 세게.
더 가까이 해도 돼.
후 후, 세게.
더 가까이 해도 돼.
후.
와, 축하해, 김나윤.
축하해요, 나윤이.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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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빠 해줄게. 나윤이.
나윤이
뭐지?
자, 나윤이가 한번 열어보세요.
아, 아빠 까줘.
야, 이거 들어.
뭐야? 우와, 나윤이 진짜 좋겠다.
뭐야?
엄마 까줘.
나윤이가
아빠, 어, 아빠 엄마 최고.
아, 야호!
오, 야호.
김나윤이 더 최고!
무뭐. 아니,
나윤이가 좋아하는 친구들도 만나고
선물도 받았고, 주주남의 집도 왔고,
선물도 받았고. 아,
그리고 또 케이크도 샀고.
그러게 오늘 나윤이 최고 행복하겠네. 근데 있잖아 나윤아, 나윤이가 행복하니까 엄마 아빠는 뭐 행복해?
나는 일 열곱 번 행복해.
진짜?
엄마는?
엄마도 일, 열, 천백 번 행복해.
일 여덟 번이 천백 번이야.
호텔 안에 있는 플레이그라운드 두 시간권이 포함이어서 아주 신나게 놀았어요.
진짜 높다. 다른 것도 해보자.
어?
다른 거.
좋아.
먹어서 뭔지 모른다.
아저씨, 아저씨.
규모는 크지 않았지만 두 시간 동안 충분히 놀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멋지다, 멋지다.
이제 곧 들어간다.
매번 그러하듯 그냥 집에 가기 아쉬워서 호텔 맞은편에 있는 대형 카페에 왔어요.
음.
전층 뷰가 너무 멋있는 곳이었어요. 도너츠도 맛있게 먹었답니다.
혹시 봤어? 우유도 먹으면서 먹어요?
근데 커피가 양이 많네.
그래?
이거 서울에 갖고 와.
나윤 줬어?
네, 나윤이가 애기 주려고 했는데. 어, 잠깐만.
근데 또 이대로 가기 아쉬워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양떼 목장에 들렸다가 가요.
나윤이 정신 차렸어? 잠 깼어?
나윤이 주고 싶어? 예.
양도 엄청 많고 옛날 놀이터도 있어서 재밌게 놀고 아쉬움 없이 돌아왔어요.
우와, 완전 들이대네.
나는 조금만 줬는데.
은성아, 유준아. 내가 데리고 가줄게. 아.
나윤이 먹어.
나연이한테 누가 온다. 나연아, 뒤에 봐봐.
오, 똥 싸다.
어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똥 쌌다. 또, 저리 가. 또. 어, 아기야 여기 있다. 집어 싸겠다.
양치기 소년이네. 양치기 소녀네. 양치기 소녀야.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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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빨라. 자, 자라고 애기. 자, 자, 줄게, 줄게. 자, 여기 데리고 와. 자.
엄마,
음, 괜찮아. 엄마한테 와. <laughs> 아니,
안아줘,
자, 자, 아빠 하나, 자.
얘네 무서운 애 아니야. 얘네 지금 배고파서 우리 쫓아오는 거야.
안아줘, 안아줘.
봐봐, 쟤 먹는 거 봐. 시골 아저씨.
일하는 사람 같지 않아? 사람이도 타봐. 사람도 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응.
가져가주세요.
내려주세요.
네. 뭐에 놀쳐요?
아, 일꾼이 일을 잘하시네.
옛날에 일본의 기술 아니야? 뭐 이런.
인력거, 인력거.
자, 모래놀이터 도착했습니다.
빠, 빠.
그냥 순식간에 묻어버리잖아.
애기들 모래놀이터에서 뭐 하는 거야?
나윤.
윤희도 잘 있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수아도 잘 있어.
수아도 잘 있어.